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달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휴일을 맞이해서 아, 지금 산행을 가는 도중에 아, 차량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터널 안에서 이렇게 차가 지금 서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여섯 시 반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통행량이 많지 않아서 괜찮은데 조금 시간이 되면 통행량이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비상 난간대 위로 지금 해놓고 긴급 출동을 지금 서비스를 부른 상태거든요. 아, 근데 지금 차가 요청을, 긴급 요청을 했는데 지금 상당히 지연되고 있어요. 오늘 기온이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은데 이쪽 강원권은 많이 춥네요. 그래도 지금 이 터널 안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 발도 시렵고 손도 시렵고 오늘 산행 자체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조금 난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빨리 지금 긴급 출동 서비스가 도착이 돼야 아, 견인을 해서 일단은 휴게소까지 옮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산행 가기 전에 좀 이렇게 난감한 일이 생겨가지고 오늘 일이 조금 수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휴일인데 편안하게들 이렇게 쉬고 계시나요? 아직까지는 차량 통행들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차들이 지금 속도가 좀 빠른 편이에요. 지금 빨리 견인 서비스가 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여기서 영상을 접고요. 일단 산행지 무사히 도착하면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편안하게 쉬시고요. 아, 좋은 휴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달이었습니다. 자, 이제 지금 한 시간 정도 걸어왔고요. 아, 이제는 계곡이 얼어 있기 때문에 이 계곡을 타고 아, 산행을 본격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걸어올 때는 눈도 푹푹 빠지고 아, 귀도 많이 시려웠는데 그래도 한 시간가량 움직이니까 좀 덥기는 하네요. 아, 눈이 깊이가 아, 이 정도 지금 눈, 눈이 들어갑니다. 아직 아, 사강을 볼 목적지까지는 한 시간 정도는 더 가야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근데 올해 조, 조황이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아, 얼음 얼은 거 보십시오. 눈이 빠지는 데는 상당히 푹푹 들어가네요. 그냥 차라리 아이젠을 했으니까 얼음으로 아, 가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아, 얼음들 보십시오. 이쪽은 계곡이 깊어서 얼음이 상당하네요. 계곡들이 다 얼었습니다. 아직 포인트까지는 한참을 더 가야 돼서 일단 중간중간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눈이 푹푹 빠져서 조금 위험한 관계로 여기서 일단 영상을 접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 다른 영상이 아니고요. 어, 감사 인사 좀 드리려고 이렇게 잠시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
작년 그 십이월에 그 유튜브 승인을 한번 고배를 마시고요. 어, 재차, 아, 이번에 또 일 차 승인을 시간이 돼서 넣었는데, 이번에는 여러 유추님들이 도움을 많이 주신 관계로, 아, 합격을 했습니다. 아, 겸사겸사 해가지고 잠시 이렇게 영상을 퇴근길에 한번 올려보는데요. 음, 이제 오늘이 벌써 금요일이고 내일 주말 끼고 대망의 또 명절이 또 오네요. 고향길 상경하시고 하경하시고 많이 하실 텐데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 귀향, 고향길 무탈하게 잘 다녀오시고 하시라고 이렇게 영상 한번 켜봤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상당히 많이 풀려가지고 어, 포근한 편이네요. 이 또 명절 앞두고 조금 기온이 내려간다 하니까 항상 건강들 유의하시고 고향길 안전하게 무탈하게 잘 다녀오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짧은 영상 한번 감사 인사 올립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해보니까 여러 유추님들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시간 채워나는, 채워가는 재미도 솔솔하고요. 혼자서는 도저히 이거는 할 수 없다는 그런 또 결론도 나왔어요. 서로 도와주고 끌어주고 도움 주고 또 해야 시간도 무난하게 채워지는 것 같고요. 혼자서는 아무리 좋은 영상을 올려도 누가 와서 봐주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항상 또 이렇게 같이 함께 가는 그런 이십오 년 이제 새해부터 항상 좋은 일들 듬뿍듬뿍 담으시고요. 고향길 정말 행복하게 잘 다녀오십시오.
지금 아직도 산에는 이렇게 눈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명절 지나고 또 이제 또 춘삼월을 또 기다려야 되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지금도 또 이렇게 또 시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 어, 또 다행스럽게도 또 계정폰을 또 찾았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우리 강제 아우님 거 지금 삼 일째 연작 돌리고 있는데, 아, 그렇게 해서 또 제가 받은 만큼 또 돌려드려야 되니까 또 광재 아우님 끝나면 또 다른 유치님들 또 찾아뵙고 조금 늦더라도 좀 기다려 주시면 항상 찾아뵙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도움 받은 만큼 또 되돌려 줘야 또 그게 맞는 이치니까요. 예, 그렇게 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이 차 승인을 향해서 또 열심히 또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잘들 보내시고요. 오늘도 또 불금인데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만달이었습니다. 이 물소리 들리시나요? 참 자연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차 때문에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를 해가지고 이거 산행을 정말 짧게 할 수 있을래나 모르겠어요. 아직도 갈 길은 먼데 눈이 아직 상당하네요. 아, 나무들이 많이 쓰러지긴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포인트까지는 오질 않아서 아, 그렇게 버섯들이 보이질 않아요.
이제 추운 거는 다 사라졌어요. 푹푹 그냥 눈길을 계곡 따라서 어, 헤치고 오다 보니까 지금 추운 거는 다 사라졌네요. 이게 눈이 계곡이 얼었다 녹았다 한 모양이에요. 날씨가 풀렸다가 또 요 근래에 또 추워지니까 또 얼은 것 같아요. 아, 다음 주에 영하가 기온이 영하로 푹 떨어진다 하니까 다음 주에는 한파 대비 단단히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또 영상 한번 담고요. 자, 목적지를 향해서 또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눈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파란, 요거는 그냥 겨우살이입니다. 참나무 겨우살이. 아, 열매도 많이 달렸네요. 그러나 겨우살이는 패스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시간 반가량을 계속 치고 올라가는데요. 지금 종아리 알이 다 베겼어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아이젠의 눈이 아, 계속 붙어가지고, 아, 이게 아주 아이젠을 그랬다고 벗을 수도 없고, 아, 경치는 참 좋습니다. 아, 형님은 저 밑에서 지금 말굽버섯을 몇 개를 딴다고 작업을 하시고 계시고요. 어, 저는 조금 더 치고 올라가다가 계곡을 치고, 아, 능선 쪽으로 이제 산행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아, 올해도 여기는 먼저 다녀간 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발짝들이 다 있고요.
쓸만한 아직 버섯들은 눈에 띄지를 않고요. 아, 지금 여기가 전화기도 터지지도 않고 배터리가 지금 많이 소진이 됐어요. 자, 지금 올라갈수록 눈들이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푹푹 빠집니다. 눈 양이 상당하고요. 아, 그래도 기분만은 최고네요, 최고. 이렇게 자연에 와서 힐링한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영상들 보시고 함께 힐링하셨으면 좋겠네요. 계곡에서 물 흐르는 데는 올라오면서 몇 커트 지금 사진을 좀 찍어 봤는데 다 고드름이 저렇게 멋지게 형성이 되었어요. 아, 눈 양이 상당합니다. 이게 지금 빠지는 양이 이제 삼분의 이가량 올라왔거든요. 아, 이런 데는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겨울에 이렇게 발목이 빠져버리면 상당히 발도 시렵고 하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서 계곡 쪽으로 한번 다시 타보면서 또 좋은 게 있으면 영상으로 좀 담아봐야 되겠습니다. 어, 눈이 상당히 많이 와서 어, 걷는 것도 힘드네요. 이 아이젠에 눈들이 푹푹 뒤에서 묻어버리니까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 걷는데 저 앞쪽까지 한번 갔다가 능선 쪽을 이렇게 해서 저쪽 중간쯤에 노랗게 아까 달린 꼬리겨우사리를 보고 올라왔는데 그건 내려가면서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서 방송을 좀 접고 계곡 쪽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또 타보겠습니다. 자, 여기 쓰러진 고목에 아, 자작나무 덕다리 버섯이 어마어마하게 큰 게 달렸습니다. 밑에 쪽으로 달린 것들은 생을 다 마감했고요. 아, 이쪽에도 지금 달렸는데 요것도 지금 생을 마감했고, 저 밑에 쪽에 여기 어린 유생 이런 것들은 다 고사를 했고요. 아, 사이즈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야, 오, 와, 상당하죠? 아, 상당합니다. 오! 아, 대형입니다, 대형. 와, 상당히 크네요. 요건 이따가 이모 선물로 줘야 되겠습니다. 아, 요것도 아, 쓸만합니다. 요거는 자작나무이기 때문에 요거는 득템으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성이 쪽으로 왔는데 아, 꼬리 겨우살이가 보이고 있어요. 노랗게 지금 열매 달린 거 보이시죠? 근데 나무가 지금 상당히 지금 아름드립니다. 이게 승조기를 안 갖고 와서 아마 이거는 채취가 불가능할 것 같다는, 중간중간 지금 달리기는 많이 달렸는데 아, 승조기를 안 갖고 왔어요. 저것도 지금 꼬리 겨우살인데 아주 노랗게 이쁘죠?
아, 이쪽에도 지금 양이 좀 제법 되고 이쪽도 지금 제법 되는데 저게 지금 다 꼬리인데요. 열매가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나무 가지처럼 보이는 것 뿐이거든요. 다 꼬리입니다. 꼬리. 저렇게 요것도 지금 다 꼬리가 맞고요. 예, 요것도 꼬리 겨우살이. 이것도 다 꼬리 겨우살이입니다. 겨우살이가 아니고 꼬리 겨우살이에요. 아, 근데 이쪽 포인트는 너무 아름드리라 승조기가 없어서 지금 대략 높이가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줌으로 해서 좀 당겨서 찍고 있는데, 예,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아, 승조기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다음 한번 산행 때 조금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밑에 하고 세 군데니까 한번 오면 충분한 양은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나무에 달린 것도 다 꼬리인데 이거는 열매가 좀 떨어졌어요. 아, 이건 자작나무가 상당히 좋은데 차가가 붙지를 않고 엉뚱한 유생 버섯들만 이렇게 붙었네요. 이런데 차가가 좀 달리면 좋은 게 달릴 법도 한데 아쉽게도 차가는 없습니다. 아, 여기도, 아, 이게 부러진 거네요. 아, 여기서 부러진 나무인데 얘도, 아, 아, 득템 하나 했습니다. 이거 자작나무 덕다리는 약성이 좋기 때문에 일반 덕다리하고는 조금 차원이 좀 틀립니다. 요건 득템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올라오는 그 지금 길이 상당히 지금 가파라서요.
지금 이게 지금 사진상으로는 이런데 제가 한 십여 미터 정도를 미끄러져서 나무에 걸리지 않았으면 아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찔한 상황이 한번 있었는데 다행히 나무에 좀 걸려가지고 위기를 모면했어요. 이게 땅이 얼고 낙엽이 그 위에 있으면서 그 눈이 덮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미끄러워요. 아이젠을 차고 있는데도 그냥 줄줄줄줄 미끄러 나더라고요. 자, 지금 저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한참 올라와야 될 거예요. 가파라 가지고. 아, 이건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서. 저 밑에 있는 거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저 밑에도 상당히 양이 좀 많은 것 같았었는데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 아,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배터리가 지금 이제 인사말 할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종말구, 편상황 말고 뭐 여러가지 요목조목 많이는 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영상엔 담지 못했어요. 지금 배터리가 지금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예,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하산 인사 올리고, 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부랴부랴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켜봤습니다. 오늘 아침 네 시부터 움직여 가지고, 아, 차 때문에 조금 한 시간 반가량 좀 소진되긴 했고요. 아, 지금 산이 좀 많이 어두워졌죠? 아, 지금 부랴부랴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한 시간 반은 좋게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점점 점점 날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아, 이 설경 좀 보십시오. 아, 지금 눈이 푹푹 빠져갖고요. 아, 발이 상당히 시렵습니다. 근데 지금 종종 걸음으로 빨리빨리 움직여서 지금 발을 녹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이제 기온이 조금 더 떨어지니까 눈은 오전만큼은 그렇게 많이 달라붙진 않아요. 그래도 조금 수월하기는 한데, 아, 저희가 아까 오전에 올라가다 여기서 빠진 자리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모가 빠져가지고 다 신발이 젖었는데, 자, 이제 여기서 인사 말씀 올리고요. 아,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주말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달이었습니다.